예, 오늘 본문 우리 계시록, 요한계시록 17장 우리 1절부터 8절 말씀을 중심으로 음녀 바벨론은 누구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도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의 이제 정상을 우리 정복하고 이제는 결론 부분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우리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네 가지 환상을 우리가 이렇게 아셔야 되는데, 첫 번째 환상이 뭘까요? 바로 이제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우리 3장 21절, 22절까지 기록된 일곱 촛대, 일곱 교회에 대한 환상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환상이 좀 길죠. 4장 1절부터 16장 21절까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환상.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환상이 뭡니까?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17장 1절부터 19장 10절까지 이제 큰 바벨론 멸망에 대한 환상. 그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환상이 이제 20장은 천년왕국이 나오고요. 그리고 21장 1절부터 22장 21절까지 새 예루살렘에 대한 환상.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는 이 네 개의 환상 가운데 두 개의 환상은 결국은 교회에 대한 환상이고요. 또 나머지 두 개는 일곱인 일곱 나팔 바벨론은 세상에 대한 환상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교회의 그런 싸움. 결국은 예수님 오셔서 세상을 멸망시키시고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꺾으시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교회가 승리하는 영광을 누리는, 이것이 이제 요한계시록의 핵심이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17장 이제 큰 성 바벨론의 이제 멸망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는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17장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그죠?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말이죠. 내게 말하여 이르되, 여기에 내게는 누굴까요? 사도 요한에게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리로 오라는 겁니다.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가 네게 보여주겠다. 자, 여기 보면 이 많은 물이 무슨 뜻일까요? 그죠?
요한계시록 우리 성경에 이제 많은 물은 뭘 의미하는가 하면 열방, 열국, 많은 나라들을 가리킵니다. 그죠? 많은 물 위에 앉았다는 것은 말이죠. 그 많은 나라와 국가들을 지배하고 통치하고 영향을 끼치는, 그죠? 그런 이제 음녀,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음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뭐 말 그대로 음탕한 여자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성경에서 말하는 특별히 구약에서 뭐 음행이라든지 또 음녀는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이제 배반하고 우상 숭배하는 세력들, 그죠? 뭐 바빌론, 또 애굽, 또 오늘 말하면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은 결국은 우상 숭배로 귀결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구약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도 계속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그랬거든요. 그들은 하나님을 결코 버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물질도 섬기고 쾌락도 섬기는 항상 두 가지를 붙잡고 같이 갔죠. 그러면 항상 어디로 빠지는가 하면 하나님을 떠나고 버리는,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요? 있답니까? 없답니까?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 정도 믿음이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건 성경은 임파서블입니다. 불가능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물질은 거의 신에 가깝거든요. 그죠? 물질이 있으면 든든하잖아요. 또 물질이 없으면 불안하고 허전하잖아요. 그죠? 이게 우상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믿고 있는 그 어떤 것을 두는 게 그게 우상이잖아요. 성경에 보면 탐욕도 우상이거든요. 어떤 부분에 너무 욕심 부리는 거. 그 성경은 탐심도 우상숭배다. 집착하는 거, 그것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는 거, 그것 때문에 식욕이 사라지는 거, 아무런 재미도 없고 그냥 거기에 골몰해 갖고 말이죠. 뭐 다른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뭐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사라 남편을 말이죠. 60세에 먼저 이렇게 보내고, 자, 그분은 유명한 명의입니다. 서울대 나오고 내과 의사로는, 외과 의사로는 정말 이름난 그런 명의죠. 제가 장례식을 할 때 의사만 200명 정도 이렇게 왔더라고요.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그죠?
그분 이제 먼저 보내고 아내 된 권사님이 얼마나 슬퍼하는지. 그러다가 교회 자체 제가 부흥회를 했는데요. 자체 부흥회를 하면서 그때 제가 메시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면 기뻐하라. 그분은 그저 너무 슬퍼서 늘 산소에 가서 또 이렇게 슬픔을 삼키고 참 한동안 참 많이 힘들어서 우리 자녀들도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우리 부흥회 때 은혜를 받아서 자녀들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슬퍼하지 않기로 했다. 내가 오늘 말씀 듣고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는데 이제는 주님 안에서 내가 기뻐하며 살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그 모든 슬픔과 아픔을 이겨내는, 주 안에서 기뻐하는 그런 계기로 삼았는데요. 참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이런 외로움과 고통과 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떠날 때의 그 아픔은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큰 고통으로 작용하죠. 어쨌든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참 우리를 마음을 빼앗는 우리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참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집착하게 만드는 그것이 바로 음녀고요. 또 우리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자, 이 음녀는 말이죠. 곧 누구를 가리키는가 하면 큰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여기 바벨론 당시에는 1차적으로는 로마를 가리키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이 바벨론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적인 사고방식을 추구하도록 이렇게 강요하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법으로 말이죠, 어떤 제도로 우리 신앙을 가로막는 이 부분에서는 우리 단호하게 맞서야 됩니다. 지금도 제가 보면 코로나 때 말이죠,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 이 부분에서 잘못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총회 끝나고 나서 큰 교단, 통합측, 합동측 교단에서 성도들이 한 20만 명이 줄었다. 그죠? 그때 그런 이야기 있었거든요. 아주 기독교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이 기독교를 말이죠, 10분의 1을 줄게 만들겠다. 사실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죠? 어쨌든 우리는 다른 건 몰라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그 부분에 있어서 막고 있는 세력에 대해서는 우리는 굴할 수가 없죠. 그죠? 왜냐하면 마지막 시대에 그렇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막는 그것이 정치적인 지도자들, 어떤 법과 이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를 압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에 특별히 우리 유의해야 되고 우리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 뭐 다 그렇게 하는데 해서 우리는 우리 신앙을 이렇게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한 구절 보겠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요한 1서 2장 16절 앞부분입니다. 예. 요한 1서 2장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하나님 없이 세상을 쫓아 살아가는, 물론 세상을 쫓아 살아간다는 것이 뭐 세상을 외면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에서 영향을 주는 잘못된 인본주의와 세속주의의 이런 사상에 우리가 편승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또 우리 야고보서 4장 4절에 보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뭘까? 우리 앞부분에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야고보서 우리 4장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세상과 벗이 되는, 세상의 어떤 사상과 자기 중심적인 자기 욕심을 구하는 이런 것을 쫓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로는 하나님 사랑이 이야기하지만 그 하나님 사랑을 거의 느끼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불감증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인으로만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자, 이제 우리 다시 요한계시록 17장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그죠? 땅의 임금들, 그죠? 세상의 왕들과 대통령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들이 큰 음녀와 더불어 음행하고, 그죠? 음녀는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대접이 공중에 말이죠, 쏟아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배후에서 늘 조정한단 말이죠. 악한 세력들은 늘 잘못된 정치인들과 지도자들 배후에서 말이죠, 계속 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경과는 반대가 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법을 만들고 그런 사상으로 가정을 깨뜨리고 항상 이런 우리 실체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에요. 무슨 당이 아니면 지방색도 아니고요. 진리편에 설 때에 어떤 것이 옳은가, 그 부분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죠? 뭐 그 어떤 당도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의 가치관에 우리가 볼 때 맞느냐 틀리냐 문제지. <clears throat> 우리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편에 서야 됩니다. 과연 이것이 그러한가? 성경적으로 볼 때 바로 가고 있는가? <clears throat> 뭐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고, 그죠? 잘못된 그 가치관을 이렇게 본받게 만들고 따라간단 말이죠. 그죠? 뿐만 아니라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 그죠? 세상을 살아가는 불신자들도 말이죠. 뭐 다들 그냥 매스컴에서 다들 뭐 그렇게 하니까 그게 맞는 줄 알고 그게 취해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많이 걱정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 다음 세대들, 세상의 문화와 모든 제도와 여기에 지금 취해 있지 않나. 그죠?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 그래서 성경은 정신을 차려서 깨어 기도하지 아니하면 큰일 난다 그랬는데 벌써 기도를 못하고 있다는 것은 정신 못 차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정신이 듭니다. 아, 이거 지금 이런 시대에 와 있구나. 까딱 잘못하면 큰일 나겠구나. 그죠? 마지막 시대가 가면 될수록 정신 못 차리게 막 돌아가거든요.
이것이 땅에 사는 자들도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인본주의의 바벨탑, 그죠? 합리주의. 제가 이전에 우리가 세부에 다녀왔는데, 그죠? 그 이제 숙소에 이제 많은 젊은이들이 있는데요. 저희들이 알잖아요. 저분이, 저 커플이 결혼하고 지금 왔는가. 지금 요즘에는 결혼 안 하고 그런 여행을 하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잖아요. 결혼 안 하고 거기 여행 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죠? 이게 너무너무 당연하거든요. 저는 우리 비엔나에 있는 여동생이 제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빠, 해외 유학 가고 이럴 때 안전하게 지켜줄지 못하면 절대 유학 보내지 마. 왜? 아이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여자애들이 말이죠. 자기들끼리 어제 누구랑 잤어? 돌아가면서 자고 어떻게 좋았어? 그런 이야기 한단 말이죠. 그죠? 이게 뭐 그냥 너무 자연스럽다는 거죠. 이 음행에 취해 있는, 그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 이런 일들은 보편화되어 있단 말이죠. 제가 오늘 어느 책을 보면서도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어느 딸이 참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딸인데 절대 이 부분에서는 믿음의 순결 지켜야 돼. 그러니까 이 딸이 하는 말이, 아빠, 우리 학교에서 믿음의 정조를 지킨 사람 다 한 사람밖에 없어. 그동안 내가 얼마나 힘드는지 알아? 그죠? 주위에 막 다들 그런 이야기하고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말이죠. 얼마나 힘드는지 알아? 정말 이 시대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음행에 취해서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 있는, 우리 이것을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신앙인들은 어디 가도 우리가 말을 할 때나 행동할 때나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거죠. 이걸 의식하지 못한 사람들은 신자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다윗처럼 순간적으로 충동해서 실수하고 죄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상이 젖도록 철저하게 회개하고 몸부림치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시는데, 하나님께서 들으시는데, 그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느끼지 못한다면 신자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을 의식하면서 행동하잖아요. 부모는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행동을 자제하잖아요. 그죠? 당연하죠. 정말 이 어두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요. 자, 두 번째로 붉은 짐승을 타고 있는 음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제 사도 요한은 말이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이 뜻은 말이죠, 사도 요한이 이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이죠, 이제 광야로 이제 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보니까 여자가 말이죠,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고요? 붉은 빛 짐승을 타고 있다. 그죠? 여기 붉은 빛 짐승이 뭘까요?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입니다. 이 바다에 올라온 짐승이 용이 말이죠, 보좌와 권세를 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꼭 어린 양 예수님을 섬기는 것처럼 말이죠, 항상 그것을 가장해서 이렇게 행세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붉은 짐승을 타고 있는 이 음녀라는 뜻이 뭘까요? 여기서 먼저 이 붉은 짐승은 지난번 말씀드렸죠. 뭘 가리킨다고요? 붉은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뭘 가리킨다고요? 거짓 선지자를 가리킵니다. 용은 사단이고요. 옛뱀이죠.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음녀가 짐승을 탔다는 것은 말이죠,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 사단의 영향을 받아서 말이죠, 많은 사람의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세상에 말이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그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그죠? 그것이 지금 세상의 문화나 이런 걸 통해서 말이죠, 나타난다는 거죠. 이 보면 3절의 하반절에 보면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했다. 하나님 비방하고 교회가 어떻고 너무 함부로 이렇게 말하는, 갈수록 점점 더 그런 일들은 짙어질 것입니다. 그죠? 일곱 머리와 열 뿔은 우리 다음 주 이제 월요일 날 우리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런데 그 여자가 말이죠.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고요? 아주 매력적입니다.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요. 또 굉장히 사치스럽습니다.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요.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말이죠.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사치와 쾌락과 음행과 모든 더러운 것들이 말이죠. 그 영향을 그대로 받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그런 영향을 끼치는 이런 시대가 올 것을 우리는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대적하며 훼방하는 이것이 이제 극성을 이제 부리게 되는데요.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여기 보면 비밀이다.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됐는데 말이죠. 비밀이다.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한 일을 하게 하는데 말이죠. 배후에서 말이죠. 유혹하고 은밀하게 말이죠. 추진을 하고 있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6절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6절 말씀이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내가 보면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했다. 이 뜻은 이 음녀와 이 바벨론이 말이죠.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인다는 겁니다. 피에 취했다 말이죠. 얼마나 많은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였는지 피에 취할 정도로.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 시기에 많은 고통과 아픔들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도 요한이 말이죠. 그 여자를 보고 놀랍고 크게 놀랍니다. 그죠? 자, 왜 그런가 하면 큰 음녀의 심판을 보여주겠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말이죠. 오히려 믿는 사람들의 핍박과 순교를 당하고 큰 음녀는 그냥 짐승을 타고 붉은 짐승을 타고 있고 말이죠. 아직도 영향을 끼치고 있단 말이죠. 자, 우리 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8절 시작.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이 부분도 요한계시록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말이죠. 전에는 이 짐승이 말이죠. 활약을 활발하게 하죠. 미혹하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러다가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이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없으나. 근데 장래에 말이죠. 무저갱부터 올라온대요. 그죠? 장래에 올라온다는 뜻이 뭘까요? 이것은 마지막 시기가 되면 원수 마귀들이 말이죠. 다시 무저갱부터 올라와서 우는 사자처럼 성도들을 삼키려고 하고 미혹하고 흔들어 놓고 말이죠. 그죠? 마음을 빼앗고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죠. 땅에 사는 자들 가운데 생명책 기록되지 못한 자들 누굽니까? 불신자들이죠. 그죠? 그런데 지금 이 불신자들은 말이죠. 한번 활약하다가 그 다음에 없었는데 말이에요. 다시 이제 그 짐승이 말이죠. 활기를 치니까 너무 놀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다시 그 짐승을 이렇게 숭배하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쪼록 마지막 시대에 큰 음녀들이, 바벨론이 세상적인 삶의 방식으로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우리 굳게 서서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지 않도록, 그죠? 정말 우리가 깨어있지 아니하면 그냥 우리 자신도 모르게 넘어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특별히 저는 우리 다음 세대들 참 안타까운 그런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아이들 지금 3%잖아요. 3% 미전도 종족이거든요. 지금 선교 지금 지역만큼 지금 우리 아이들은 주님을 모른 채 지금 떠나가고 있는 이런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영적인 위기를 우리 바라보면서 우리가 가정에서부터 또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 안에서 바로 서지 아니하면 대단히 어려운 그런 시국을 우리가 맞게 되고, 무엇보다도 특별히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와 아픔과 이런 고통 가운데 거기에 절대 우리가 시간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이제는 사명 감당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것만 준비하십시오. 그죠? 부질없는 거기에서 우리가 마음 빼앗기지 말고 나와 내 집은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다. 거기에 우리 올인하면서 마지막 주님 앞에 결산 보고를 잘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